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두 번째 특집으로 하버드 대학교 교수들 중 로자베스 모스 칸터 경영대학원 교수가 들려주는 인생 특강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나쁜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무너뜨린다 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습관은 당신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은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이라도 큰일에 영향을 미치고 사고와 행동까지 좌지우지해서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의 작은 습관에까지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만약 나쁜 것이 있다면 없애고 좋은 것이라면 더욱 강화해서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옛날에 아주 가난한 사람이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바위를 황금으로 만드는 방법이 적힌 양피지 한 장을 발견을 했습니다. 양피지에는 바위를 황금으로 바꾸려면 고대 이집트의 신비한 작은 돌이 필요했습니다. 이 돌은 흑해 해변에 있으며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돌과 별 차이가 없으나 만져보면 따뜻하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는 무척 기뻐하며 즉시 짐을 꾸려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온갖 고생을 한 후 일 년 만에 흑해에 도착하여 정신없이 신비한 돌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는 보이는 돌은 모두 집어들고 만져본 다음 아닌 것 같으면 아무렇게나 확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계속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어떤 돌이 만져본 것인지 구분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후부터는 만져봤을 때 따뜻한 느낌이 없는 돌은 바다로 멀리 던져버렸습니다. 하루 또 하루, 한 달, 두 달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일 년 후 해변에 있는 수많은 돌이 바다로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더 몇 년 동안을 계속 그의 눈에 보이는 돌은 거의 다 만져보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돌을 잠시 만졌다가 다시 바다에 버리는 과정을 쉴 새 없이 반복을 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일찍 일어나서 돌을 줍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무심코 돌 하나를 집어든 순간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돌을 바다로 던지는 습관대로 바다로 던져버렸습니다. 아차! 따뜻한 돌이었는데 내가 왜 버렸지? 몇 년간 돌 던지는 습관 탓에 무심코 바다로 던져진 것입니다. 이렇게 그는 허무하게 놓치고 말았습니다. 몇 년 동안 돌만 집으면 자신도 모르게 던지는 습관이 몸에 배인 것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습관은 가장 좋은 하인이거나 가장 나쁜 주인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나쁜 습관이 당신의 생활을 지배할 때 그것은 가장 나쁜 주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습관 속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생각이나 말 한마디 행동까지 모두 습관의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나쁜 습관은 당신의 미래에 커다란 장애물이 될 수 있으므로 몸에 배어 있는 나쁜 습관을 찾아서 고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단점을 장점으로 만들고 끊임없이 좋은 자질과 덕목을 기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미국의 뛰어난 과학자 벤저민 프랭클린은 젊은 시절에 쓸데없이 말을 많이 하는 논쟁을 벌이거나 시간을 낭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이런 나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쁜 습관을 고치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 일과 시간표를 쓰기로 했습니다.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식사하고 책은 언제 읽을지 등을 미리 정하고 시간표에 맞춰 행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줄이기 위해 침묵을 많이 하기로 했으며 자신과 타인에게 좋은 말인지 잘 생각해 본 후에 말을 꺼내기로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프랭클린에게 교만한 것 같다고 말하자 이번에는 겸허라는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는 매주 나쁜 습관을 하나씩 고쳐나갔으며 매일 저녁에 반드시 자신의 말과 행동을 돌아보고 잘못된 것이 있는 것 같으면 깊이 반성했습니다. 또 매일 노력의 결과를 기록했으며 나쁜 습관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것 같으면 다시 일주일을 더 노력을 했습니다.
일 년 후 나쁜 습관들이 모두 사라진 프랭클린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미국 독립의 선봉에 선 애국자가 되어 과학자, 시의원, 각국 대사 등을 거치면서 미 국민들의 사랑과 존경을 한몸에 받아서 미국 백 달러 지폐의 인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나쁜 습관은 당신의 성공, 명예, 즐거움을 모두 방해할 것입니다. 또한 미국 석유사업가이자 대부호인 진 폴 게티는 담배 애연가였습니다. 어느 날 휴가를 보내던 그는 차를 몰고 프랑스 국경을 향해 가던 중 큰 비를 만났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작은 마을의 여관에서 하룻밤을 묵기로 했습니다. 여관 안에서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한 그는 피곤함이 몰려와 금방 잠이 들었습니다. 일찍 잔 탓에 한밤중에 잠이 깬 그는 담배를 피우기 위해 침대 가까이에 있는 불을 켰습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손을 뻗어 담배값을 찾다가 손에 잡히는 것이 없자 그제서야 집이 아닌 것을 알고 일어나서 옷주머니, 배낭 등을 뒤졌지만 담배는 없었습니다. 아직 해 뜨는 시각이 아니라서 음식점이나 술집도 문을 닫았으므로 담배를 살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담배를 구하려면 먼 거리의 버스 정류장 앞에 가게까지 가야 했습니다. 담배가 없자 담배 피고 싶은 생각이 더욱 간절했습니다. 폴 게티는 옷을 갈아입고 우산을 챙겨 담배를 사러 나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문을 열고 방을 나가려는 순간 갑자기 동작을 멈추었습니다. 지금 내가 이 밤에 뭘 하려는 거지? 폴 게티는 잠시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나는 성공한 사업가로 수많은 직원들을 거느리고 진두지휘하는 사람이 고작 담배 한 갑 때문에 이 비오는 밤에 무슨 짓인가? 그렇게 한참을 생각한 그는 우산을 내려놓고 빈 담배값은 쓰레기통에 버린 후 다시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그날 밤 이후 폴 게티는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 후 사업은 더욱 번창하여 최고의 대부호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나쁜 습관을 알면서도 고치지 않는다면 당신은 습관의 노예가 될 수뿐이 없습니다. 나쁜 습관은 당신이 성공으로 나아가는 길을 막는 장애물이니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나쁜 습관을 찾아내어 고쳐나가야 합니다. 만약 나쁜 습관을 없애고자 한다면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끝으로 우리 국민들도 일부지만은 고쳐야 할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담배꽁초를 철판 씌워져 있는 하수도에 담배꽁초를 버려 수북히 쌓이는 것, 대중목욕탕에 때밀이 수건을 사용하고 샤워기에 걸어놓고 그냥 나가시는 분, 고개만 돌리면 뒤 수건 소집통이 있는데도 그것을 못 버리고 그냥 샤워기에 걸어놓고 나갑니다. 또 화장대 위에 사용한 수건, 드라이기도 그냥 널려놓고 나가는 습관, 음료수 빈병 지하철 계단이나 건물 등 창틀에 올려놓고 가는 행동, 자동차 접촉 사고 시 긁힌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분간이 안 되는 사고인데도 차 렌트비, 범퍼 교체비, 병원 물리치료비 등 기회만 되면 바가지 씌우려는 공짜 심보, 자기 주장만 하고 타인 의견을 잘 안 듣는 토론 문화, 대표적인 것이 국회의원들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 문화, 국방 등은 이미 선진국입니다. 그러나 moral power, 즉 도덕적 힘, consideration for others, 타인 배려 등을 보완해 나간다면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품위 있는 선진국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널리 퍼뜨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